네, 전체적인 시험 준비를 우리가 잘 할 수 있겠고요. 시험 내용을 예상해서 할 수도 있겠고, 시험을 위한 여러 가지 자기 학습 도구들을 검토해 볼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었죠. 또 시험 불안을 극복할 필요가 있겠고요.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시간, 자기 교재, 노트 필기한 거 조직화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단기간 집중해서 시험 준비할 수 있겠고요. 돌발 시험, 쪽지 시험, 아니면 벼락치기 준비할 수 있겠습니다. 시험을 치기 위한 최소한 10가지 조언도 있었고요. 참 거짓 시험, 여러 가지 시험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중다 선택식 시험, 단답식 시험, 논술식 시험, 구술식 시험 이런 거 잘 대비할 수 있겠습니다. 수학 시험은 뭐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항상 여기 학습 안내와 학습 전략에서 나오는 건 뭐냐면 항상 일찍 시작하라는 겁니다. 일찍 준비하기 위해서 시작하라는 거죠. 수업 시간에 또 집중해야 돼요. 다른 거 인강 듣겠다, 학원 가서 들으겠다 이렇게 해서 미루면 잘못된 개념을 또 다른 데 가서 또 듣겠다 이러면 구경꾼이잖아요. 또 그럼 또 그 인강에서 제대로 안 들으면 또 다시 보기 할 거야. 이렇게 구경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점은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공상에 빠진다는 얘기죠. 나 다른 것도 들으면 돼. 이런 거 아니면 재밌는 거. 저 선생님 안 좋아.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공교육에서 집중 안 하면 결국엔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렇게 되면 뒤에 많은 양의 공부를 해야 됩니다. 후에 막급입니다. 자, 숙제에 나온 문제를 꼭 풀어보셔야 돼요. 예제, 교과서에 나온 문제, 익힌 문제 꼭 풀어보셔야 되죠. 심화발전 문제, 교과서 심화발전 문제 꼭 풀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답하고 비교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자신의 또 풀이 방법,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 또 가져가야 됩니다. 수학이란 과목은 현재만이 아니라 과거에 이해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바탕바탕 섞여가지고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 다음 단계를 쌓아갈 수가 있어요. 그죠? 영역이 이렇게 통합이 된 거예요. 영역이 연계돼서 가기 때문에 고리고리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회 과목처럼 이렇게 동심원처럼 넓혀가는 것이 아니죠. 나, 뭐 가정, 사회, 국가, 세계, 우주까지 가나요? 뭐 그렇게까지는 안 가잖아요. 그래서 이 단계 단계를 이해하는, 그래서 빌딩을 구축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기초도 단단해야 되겠죠. 중학교 학습이면 초등학교 기초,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그게 그 보이지 않는 손이 자기 수학 점수를 때리는 거예요. 수학 점수를 흔드는 거예요. 수학을 포기하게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초, 중 9년간의 과정이 고등학교, 수학의 기초가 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되는 겁니다. 또 발이 되는 겁니다. 나의 수족 되는 겁니다. 나의 오른팔 왼팔이 되는 겁니다. 내가 문제를 풀어야 할 개념들이 한자어로 바뀌게 되겠지만, 기호화되지만, 이제는 초등학교 6학년 2학년 때 방정식 X를 배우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죠? 그런 문자가 되는, 이제 기호화가 되는 거예요. 그 기호가 엄청 많이 등장하게 되죠. 6학년 때는. 그죠? 초등학교 6학년 때 조금 시작했다가 이제 중학교 때 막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공부할 때 시험 보는 것처럼 하라 그랬네요. 일찍 준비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시험 보는 것처럼 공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하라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시험 조건 아래서 그것을 연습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20문제다. 그러면 그거를 뜯어서 공부할 수 있겠죠. 학습지 보면은 A3 이렇게 분절된 시험 문제 뜯어가지고 앞뒤로 넘겨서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야지 시험 분위기 나잖아요. 찢으세요. 찢어가지고 앞뒤로 넘기면서 공부하십시오. 안 그렇게 되면 뒤에 답지를 떠들어 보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시간을 딱 옆에 스톱워치를 놓고 그 다음에 그 문제 해결할 때 시간도 옆에도 같이 적으면 참 좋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시험에서 할당된 그 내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향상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들을 맞출 수 없었다. 그러면 그 문제를 다시 풀어봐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풀어봐서 다시 그런 문제를 또 풀어보고 또 풀어보고 더 빠르게 빠르게 해결하고 더 정확하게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실제 시험 게임에서는 한 번 풀어야 되겠죠. 두 번, 세 번 풀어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뭐 오답 노트를 정리할 시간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10% 항상 문제를 읽고 80%는 문제를 하고 10%는 검산할 시간이 필요한데 수학은 40%가 검산할 시간이 필요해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40% 검산하는 과정, 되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해요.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죠. 30문제가 있다. 20문제는 80%의 점수를 주기 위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빨리 풀어야 돼요. 그거는 40%의 시간 내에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건 검산이 필요 없는 문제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나머지 10문제, 배점이 40점이 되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는 50점이 10문제가 50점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건 4점짜리, 한 문제가 4점이에요. 근데 문제 개념을 여러 가지를 섞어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배웠던 개념, 지금 사용했던 개념, 어떤 경우는 뭐 고등교육에서 사용할 기초적인 개념이 거기에 섞이기 때문에 우리가 혼란을 극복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각자가 공부하는 방법, 교수법을 좀 파악해 볼 필요가 있어요. 가능하다면 이전에 배웠던 시험을 꼭 복사해 두셔가지고 또 그 시험에서 성공한 학생하고 의논해 보는 거야. 넌 이거 어떻게 해결했니? 물어보세요. 어떻게 빨리 해결했니? 이 문제를 해결했는데 키포인트가 뭐니? 실마리가 뭐니? 물어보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일찍 준비하고요. 시험 보는 것처럼 타임 스케줄에서 딱 정하고요. 난이도별로 문제를 풀어보고요. 또 되돌아오지 않는 강의입니다. 실제 시험 문제는 되돌아오지는 강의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학습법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어떤 친구들과 함께 비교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3명, 4명 또 같은 목적을 가진 학생의 스터디 그룹 동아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친구가 내가 못 푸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고요. 나 또한 그 학생이 못 푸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서로 윈윈하는 거죠. 상승작용이 되는 겁니다. 촉진 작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도와주게 되면 머릿속에서 굉장히 좋은 엔돌핀이나 다이돌핀이 형성돼요. 배우는 즐거움, 문제를 해결하는 즐거움이 향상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 각자가 어떤 주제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없다면 그것은 결국 그 주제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다시 읽어드리죠. 만약 당신이 어떤 주제에 대해 다른 학생들에게 가르칠 수 없다면 당신이 결국 그 주제를 잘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죠. 만약 당신이 어떤 주제에 대해 다른 학생들에게 가르칠 수 없다면 당신이 결국 그 주제를 잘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어우, 세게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시험 본게임에 들어가십시오. 준비를 했습니다. 시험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으십시오. 첫 번째, 전체 시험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것은 당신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내가 문제를 풀 때 기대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의 우선순위, 난이도별로 뭘 풀을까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죠. 그리고 한 걸음씩 나갑니다. Step by step. 그리고 앞문제, 뒷문제 비슷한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선생님 점수 주려고. 그런 거 앞문제 틀렸는데 뒷문제를 맞추고 그러면 또 안 되겠죠. 그리고 지시문을 신중하게 읽어야 됩니다. 질문하고 있는 것에 답변하고 확인하고 있는지 내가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셔야 돼요. 자, 다시 질문하는 것에 대대로 답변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종종 학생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는 있는데 질문을 잘못 읽거나 오해해서 다른 데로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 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요. 지시문을 신중하게 읽고요. 세 번째, 우리 각자 올바르게 그 문제를 다시 썼는지 검사해야 돼요.
우리 각자가 또 메모장을 사용한다면 그 문제를 올바르게 옮겨 적었는지 확인해야겠죠. 뛰어넘지 말아야 됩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쓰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학습 문제지가 이렇게 초중고에서 반납되죠. 학교로 반납이 됩니다. 학생이 뭐가 틀렸는지 학습 폴더가 형성되어서 초등학교에서 얘는 이런 학습이 틀렸습니다 해서 중학교로 올라가도록 연계되는 데는 초중고가 부속된 다 돼 있는 12년 고등학교는 그 자료가 계속 연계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좋은 자료가 있는 거죠. 그게 안 된다 그러면은 만약에 중학교 배치공사 또 고등학교 때 뭐 반별 배치고사를 통해서 이런 약점이 있구나, 그런 거를 통해서 계속 학습 폴더를 통해서 약점, 장점을, 약점을 장점으로 강점으로 변화시켜주는 그런 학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해법의 각각의 단계를 한 줄 한 줄 계속 쓰셔야 되겠죠. 단정하게 풀어나가야 됩니다. 숫자, 숫자, 글, 수를 갈게 쓰지 말라 그랬어요. 수를 갈게 쓰지 말라고. 자, 말 달리자 하고 하지 말라고요. 갈게 쓰지 말고. 그리고 우리 각자가 문제를 풀고 있음에 따라 우리 각자의 해법을 정확한지, 오로지 나 자신만의 only one 해법인지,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답이 되는 정답이 나올 수 있는 해법인지를 검사하는 거죠. 그리고 말쑥하게 하는 것은 바로 뭘까요? 검산, 되풀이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쑥하게 이렇게 수를 갈겨 쓰지 단정하게 해놓으면 되풀이 할 때도 좋겠죠. 딱 일목요연하게 보이니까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연습장도 이렇게 나누어 쓰셔가지고 정리해야 되겠죠. 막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미국은 계산기로 작업할 때 두 번씩 확인하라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계산기 안 쓰는데 이제 계산기를 초중고 수학에서 계산기를 써야 돼요. 그런 시대가 오겠죠. 뭐 인도의 베다 수학처럼 머리로 머리셈을 하는 학생들, 뭐 독일의 가우스셈 하는 학생들 있겠지만, 그래도 어떤 경우는 이제 세상 나가서는 계산기 쓰잖아요. 그런 거 좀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씩 계산기로 한 작업을 점검해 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로 미국 애들은 고민 안 하는 거죠. 또 틀린 수를 칠 수도 있어요. 틀린 수를 잘못 칠 수도 다시 하라는 거죠. 그러나 같은 틀린 수를 치는 기회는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 낭비를 하지 말랍니다. 어떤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 그 문제를 계속 해결했던 그런 연습이 떠올라서 반복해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쳤을 때 모든 문제풀이를 재검토하라는 얘기죠. 고난이도 문제 해결했다면 다시 검토하라는 겁니다. 자, 준비하는 점 일찍 준비하십시오. 시험 보는 것처럼 공부하십시오. 내가 공부하는 방법, 이전에 틀렸던 문제 오답노트 정리하십시오. 그리고 3명, 4명 학습 동아리 구성하십시오. 시험 칠 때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십시오. 첫 번째. 두 번째, 지시문을 신중하게 읽으십시오. 뭘 질문하는지 해결하는 방법을 알았는데 질문을 잘못 읽어서 오답을 적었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내가 올바르게 그 문제를 다시 썼는지 검사하고요. 그리고 해법의 각각의 단계를 줄줄 쓰세요. 갈겨 쓰지 마시고 단정하게, 말쑥하게, 깔끔하게 쓰십시오. 그래야지 검산 되풀이가 잘 됩니다. 그리고 계산기로 두 번 확인하시고요. 또 계산기가 없다면, 계산기를 안 준다면 풀이 과정을 두 번 검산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죠? 문제 부딪힐 거 어떤 건 포기할 건 포기하시고 과감하게 난이도별로 문제를 풀어가시면서 수학 준비, 수학시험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과학과 관련돼서는 하이퍼링크된 영문판을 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습 안내와 학습 전략, 네, 전체적인 시험 준비 이 과정에서 마지막을 말씀 올렸습니다. 전체적인 시험 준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